안녕하세요. 반짝한 디자이너 세아입니다. 알겠어. 원래 3만원인데 3만원으로 깎아줄게. 잘 입고 나중에 또 와. 네, 손님. 가격은 15,000원입니다. 그럼 바로 만들어 드릴게요. 여기 있습니다, 손님. 후기 좋게 남겨주시고 잘 입으세요. 아, 진짜 나 퇴근 시간인데 너네까지만 받는다. 후드티는 좀 비싸. 합쳐서 10만원. 알았어. 14분만 기다려라. 여기. 아싸, 난 퇴근이다. 거봐, 사장님도 인정했잖아. 실강 꺼요.